안녕하세요, 뚜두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2018년 처음으로 올라갈 영상일 거예요. 그래서 새해기도 하니까 조금 옛날로 돌아가 보자는 느낌에서 야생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야생 플레이는 그냥 하면 되지만 조금 약간 지루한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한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제한 플레이에 대해서는 조금 일단은 새로운 세계 만들기를 해야겠죠? 자, 새로운 세계 만들기 누르고, 자, 세계 이름, 월드 이름은 뚜두의 솔로 생활. 자, 이렇게 하고 조금 설정을 좀 건드려서 구조물 생성 켜지고 세계 유형 기본이고 치트 허용은 꺼줘야겠죠. 야생 플레이니까. 그리고 보너스 상자는 켜짐을 해도 상관없겠죠? 완료. 제발 첫 코를 잘 따야 앞으로가 편하단 말이에요. 자, 제발 좋은 월드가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 섬 같은데? 잠깐만, 섬이네 진짜로? 어? 우와, 바로 동굴. 우와, 근데 <laughs> 약간 협곡 같은데? 야, 이거 어떡하지?